한 주간 잘들 지내셨습니까? 오늘 말씀의 제목은 달려갈 길과 사명이 되겠습니다. 달려갈 길과 사명. 성경 인물 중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이 주어졌다면 어느 하나 쉬지 않고 그 사명을 완수키 위해 최선을 다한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 중에 특히 바울은 특히 사명에 붙잡힌 바 되어 살았음을 본문을 통해서 또 확증해 주고 있습니다. 먼저 본문 13절부터 16절 사이에서 바울의 행선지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달려간 기록들이죠. 한마디로 원래 드로아라는 장소에서 있다가 앗소로 갔죠. 앗소 13절에. 그런데 앗소에서부터 어떻게 했느냐? 배 타고 가면 되는데 편하게 안 가고 걸어간다고 그래요. 걸어서. 걸어가기로 했어요. 근데 거리가 얼마냐 보니까 약 30km 정도 됐대요. 배로는요. 잘 보니까 배가 좀 둘러가나 봐요. 50km 정도 됩니다. 그런데 거의 나중에 만나보니까 거의 똑같은 시간이 걸리는데, 걸어간다 해도 진짜 걸어갔을 수도 있고 말 타고 갔을 수도 있고 수레 타고 갔을 수도 있는 겁니다. 그렇게 이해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앗소로 갔죠. 그 다음에 미둘레네라는 곳으로 갔어요. 미둘레네. 그 다음에 기오, 15절에 기오가 나오죠. 그 다음에 사모, 그 다음에 밀레도, 교회 장로들을 청한 장소예요. 그 다음에 에베소, 에페소, 그 다음에 예루살렘까지 가려고 하는 작전이죠. 이 많은 지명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도 바울은 지난번에 봤을 때 어떻게 했죠? 말씀을 밤새도록 강론하고 지쳐 있겠어요? 안 지쳐 있겠어요? 근데 잠을 좀 청했단 말 없이 또 행선지를 옮기고 옮기고 계속 갑니다. 그럼 좀 배가 어차피 운행 수단이니까 가고 자기는 좀 쉬면 될 건데 걸어서 가겠다고 한 의도가 뭘까? 그래서 신학자들이 연구를 해봤어요. 아마 그는 바쁜 중에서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관계 개선 또는 하나님 뜻을 정확하게 알기 위해서 혼자 고요히 걸어가면서 또는 달려가면서 혼자 가면서, 그럼 행선지를 혼자 간다는 뜻이에요. 이 걸어간다는 뜻은 그 뜻이 포함되어 있어요. 하나님과 개인적인 만남을 가지려고 했다. 예수님도 그러셨죠. 제자들과 수많은 얘기를 하고 수많은 사람들을 고치면서도 제자들을 떼어놓고 혼자 산에 가서 기도하시고 혼자 행하실 때가 있는 것처럼 그렇게 한 거로 추측이 되고 있습니다. 바울은 달려갈 길을 쉬지 않고 가는 대단한 사람이었음을 알 수 있어요. 근데 어떻게 달려갔는가 볼까요? 19절. 그는 겸손으로 달려갔어요. 19절. 모든 겸손과 구원이 자신이 노력해서 얻은 게 아니잖아요.
자기는 예수님을 배척했던 사람이고 다른 사람을 잡아 죽이는 일에 앞장섰던 사람인데 자기에게도 구원이 이르렀어요. 그걸 뭐라고 한다고요? 은혜, 은혜, 카리스마. 은혜로 선물로 주어졌기 때문에 그는 겸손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겸손으로 이 걸음을 달려가게 됩니다. Humility라는 단어를 쓰죠. 자신을 자랑하지 않는다라는 단어의 구원이 자신이 한 것이 없음을 그는 되뇌였죠. 여러분, 감에서 왜 사실 한 거 없어요? 자신이 직접 구원받는 건 예수님을 통해서 했지만 수많은 사람들을 복음 전도하고 구원받고 심지어 병자들 고치고 낫게 하고 심지어 지난번에서는 유두고란 청년 떨어져 죽은 것도 살리고 많이 우쭐할 수 있는 상황이에요. 근데 우쭐하지 않고 자기 자신이 나의 나 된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라는 그 기본 사상이 그 속에 있었기 때문에 그는 겸손할 수 있다. 겸손으로 달려갔습니다. 두 번째, 그는 어떻게 달려가냐? 눈물로 달려갔어요. 19절. 눈물로 tear라는 단어인데요. 예, 핍박자였던 자신이 구원받았잖아요. 그냥 구원받은 게 아니에요. 용서하심에 의해서 구원받은 거예요. 여러분, 나를 때린 사람 용서하기 쉬워요. <laughs> 쉬워요. 제 같으면 옛날에 제 같으면 때리면 몇 배로 갚아주리라. <laughs> 걸어가는 길에 웅덩이를 파놓으리라. 우리는 수렁이라 그러는데 그런 거 파놓고 어릴 때는 그런 거 많이 했어요. 근데 지나다니는 길에 파놓고 뭐 불 같은 거 덮어놓고 빠지게 하리라 <laughs> 이런 생각도 많이 했는데, 근데 그는 오로지 자기 자신이 용서하심 받았다는 것에 감사하는 눈물로 내가 용서받아서 일을 하는구나 하고 자신도 눈물로 복음을 전하면서 다른 사람들을 섬겼다는 거예요. 눈물로. 그것이 눈물은 어떤 사람이 흘리죠? 감정이 메마른 사람이 흘려요? 아니면 감정이 풍부한 사람, 사랑이 많은 사람이 눈물이 있어요. 사랑이 많은 사람. 사랑이 메마른 사람은 눈물도 안 흘립니다. 절대. 흘릴 눈물이 없다는 말을 누구한테서 많이 들었습니다. 저는. 예. 흘릴 눈물이 있는 것은 사랑이 많은 거예요. 세 번째, 그는 어떻게 달려갔느냐? 참음으로 달려갔어요. 참음으로. 로마서 8장 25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로마서 8장 25절 그가 참음으로 달려갔는데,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라. 아멘. 천국에 대한 소망. 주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셔서 승천하셨는데 그 보좌 위에서 보고 계셔서 나중에 자기를 영접할 것을 생각하는 걸로 생각하면서 그는 기대함으로 참을 수가 있었어요. 참음으로 그는 달려갔어요. 또 고린도후서 12장 9절에 잠깐 보면요. 고린도후서 12장 9절요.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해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니 이는 내가 약한 것 때 강함이라 라고 해서 자기가 약한 때 강하게 해주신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참음으로 기다렸어요. 내가 비록 지금 묶여있지만, 내가 비록 지금은 너희들에게 소송거리가 되지만 이런 모든 것을 참았어요. 바울은 얼마나 많은 고난을 당했다고요? 40에 하나는 그 강한 매를 몇 번이나 맞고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강의 위험과 각종 위험들에 항상 노출되어 살았죠. 사실은 배 타고 가면 여러 동료들과 같이 가니까 위험이 덜하잖아요. 혼자 가니까 강도 만나 죽을 수도 있고, 우리도 밤에 불 한 개도 없다고 생각해 보세요. 의왕역에서 집까지 오는데 깜깜해서 칠흑같이 깜깜합니다. 후레쉬도 없다. 어떻게 걸어오겠어요? 무섭고 두렵죠. 자빠질 수도 있고 나쁜 놈 나타날 수도 있고 그런 거예요. 그런데 그는 모든 걸음을 참음으로 달려갔다. 주님이 걸어가신 길처럼 참음으로. 근데 어떻게 참을 수 있어요? 성령에 감동되면 잘 참을 수가 있어요. 이 성령의 사람인가 아닌가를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잘 참느냐로 알 수 있어요. 저도 그래서 이 기준을 따져보니까 좀 부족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떤 사람이 암탉을 두 마리 키우고 있었습니다. 암탉은 본디 특성상 맛있는 풀을 뜯어먹으러 다닙니다. 그리고 암탉이 못 날 것 같아도 최소 1m, 높을 때는 2m까지 점프해서 날아갑니다. 점프했어요. 그래갖고 이웃집 넘어가서 이웃집에 있는 배추를 맛있게 뜯어먹었어요. 그게 한두 번 지나갔어요. 그래서 주인이 도저히 화가 나, 이 닭 자꾸 이렇게 오면 혼내주겠습니다. 그런데 이웃집 아주머니가 바쁘던 뭐지 그 말 들었지만 까먹었어요. 근데 그 날 들어갔어요. 꼬꼬댁 꼬꼬댁 소리가 났습니다. 꼬꼬댁 꼬꼬댁 소리가 났습니다. 그래서 뭔 일인가 급히 달려가 봤더니 이 화가 많이 난 옆집 아저씨가 암탉 두 마리를 잡아서 날개를 부러뜨려 버렸어요. 그리고 죽었죠. 닭 두 마리. 그리고 죽인 닭을 집어 던져버렸어요. 담장으로 자기 집으로 다시 돌려준 거예요. 어떻게 됐죠? 법률적으로 말하면 손괴죄예요. <laughs> 물건을 손상시킨 거죠. 네. 그래서 당신이 말이야 내 걸 그렇다고 해서 죽이면 되냐? 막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 물라통이 침을 했지만 이 아주머니는 그래도 아마 성령의 은혜를 입었던 사람이 같아요. 참았습니다. 참고 어떻게 했느냐? 어차피 죽은 닭이잖아요. 가서 팔팔 끓여가지고 백숙을 만들어가지고 아저씨 죄송합니다. 제가 이 닭들이 그래가지고 참 죄송하네요. 백숙 한 마리를 딱 건네주고 두 마리 했어요. 하루에 한 마리 드세요 하고 주더래요. 그러니까 이 아저씨가 <laughs> 보이는 사람이 돼 있어 해가지고 그 아저씨를 전도하게 됐대요. 예, 잘 참는 거 정말 이것도 성령의 은혜 중에 하나예요. 성령의 은혜 중에 하나예요. 여러분, 예, 잘 참는 거, 참을성 좋은 사람 있죠. 성령 충만한 거예요. 사실 성령의 은혜를 누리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은사와 달란트는 달라요. 재능은 쓸수록 사실은 고갈돼요. 재능은 어디 막 써봤자. 근데 성령의 은사는 사용할수록 넘쳐나는 게 성령의 은사예요. 이 참는 은사를 통하여 그는 그 이웃집 아주머니 전도를 하게 되었죠. 이 바울도 이걸 참음으로 통하여 많은 사람들에게 귀감이 되죠. 그래서 오늘 바울이 달려간 방법들은 뭐냐면 고난을 정면으로 통과했다라는 거예요. 고난을 정면으로 통과했다. 후퇴하지 않았어요, 고난. 그런데 오늘 본문 속에서 우리가 성령의 사람? 너들 예수 믿는 사람들이지? 예수 믿는 사람이라며? 네, 그렇죠. 그럼 내일 이거 어떻게 될 것 같아? 좀 가르쳐주면 안 돼? 영이 맑은 사람인데 전도 못 치냐? 이렇게 막 사람들이 비꼬는 일들이 많아요. 근데 이제 여러분 잘 알고 계실 거예요. 성령은 점치는 영이 아니에요. 점치는 영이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지시해주고 가르쳐주고 좀 이따 볼 내용 좀 알려주는 영이지요. 또 우리를 거룩케 하는 영이에요. 하지만 점쳐가지고 이렇게 하는 영이 아니라는 거예요. 착각하시면 안 돼. 그래서 각종 또 이게 영이 맑은 분이 있긴 하지만 가가지고 영 기도 받고 하는 건데 엄격히 말하면 성경적이진 않아요. 두 번째, 오늘 달려갈 길과 사명이라는 제목에서 사명에 대해서 얘기하겠습니다. 본문에 유익한 것은 무엇이든지 장소 불문하고 그는 가르침을 베풀었어요. 사명, 그의 사명은 뭐냐면 먼저 자기가 알고 있는 하나님에 관한 지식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그 앎을 잘 전달했습니다. 20절 유익한 것은 무엇이든지 공중 앞에서나 publicity인데 뭐냐면 많은 사람 앞에서 어떻게 되죠? 누군가가 고소하고 피해보는 사람이 있어요. 고소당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도 그걸 무릅쓰고 했다는 거죠. 또 각 집에서나 꺼리낌 없이. 여러분, 저도 제가 목사이지만 이렇게 전하다가 어떤 성도가 이 말을 들으면 시험이 될 것 같으면 말할 때 주춤돼요. 사실 할까 말까 고민될 때가 많아요. 그런데 이 사도 바울은 어땠느냐? 꺼리낌 없이 그러더라도 성경에 맞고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원하는 말씀은 그는 했다는 거죠. 이런 담대함이 그에게 있었어요. 여러분에게 전하여 가르쳤더라 라고 말하면서 그는 그의 사명은 잘 가르치는 건데 피곤하지만 사람들의 그 안목보다는 하나님 뜻을 존중하면서 존중하기 가르쳤다는 거예요. 장소 불문하고 남녀노소 불문하고 대상 불문하고 가리지 않고 그는 하나님 뜻을 전했다는 거죠. 이게 중요해요. 그게 사명이었어요. 그것은 근데 그 사명의 내용은 구체적으로 뭐냐 하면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증언했다는 거예요. 이게 중요합니다. 이거 하기 위해서 다 밑바탕을 깔아준 거죠. 모든 겸손한 거, 눈물 흘리며 그들을 위해 기도해주고 자기 자신을 항상 돌아보는 거, 참음으로 어떤 상황과 고난과 환난과 핍박을 견디는 거, 이 모든 것이 뭐냐 하면 하나님께 대한 회개를 촉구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그들에게 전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그랬다는 거죠. 그것을 그는 사명으로 했다. 그래서 그의 말을 대해서는 하나님께 대한 회개가 필요함을 그들에게 선포했다는 것이고 주님에 대한 믿음을 가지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다는 거죠. 두 번째 사명이 뭐냐? 그가 말한 사명은 환난과 결박의 길도 달려가는 것. 이게 그의 사명이었어요. 그는 이 장작 거리가 얼마냐? 30km 넘게 거리를 걸어간다는 거 쉽지 않고, 오늘 일정에 나온 그 장소만 해도 드로아, 아소, 미둘레네, 기오, 사모, 빌레도, 에베소, 예루살렘 이렇게 쭉 8곳을 벌써 나와요. 그만큼 먼 거리예요. 수백 킬로죠, 수백 킬로. 차로 가도 수백 킬로 갔다 오면 거의 녹초가 되고 그 다음날도 피곤한데 이 거리를 다 걸어 다니면서, 물론 나중에 이제 배 타고 어디서 맞춰서 배 타고 가는 경우도 있죠. 하여튼 쉬운 거리는 아닙니다만 그는 이 걸음을 묵묵히 간다는 거죠. 그러고 또 사람들이 뭐냐면 성령의 인도에 따라, 근데 그는 이 걸음을 갔다는 거죠. 그의 사명이 뭐냐면 성령의 인도를 거절하지 않는 거야. 성령의 지시에 순종하는 게 그의 사명이었어요. 사명이 뭐 목적을 이루는 게 사명 아닙니까? 맞습니다. 하지만 성령의 인도에 순종하며 가는 거, 이것도 사명이라는 거죠. 그래서 뭐라고 했습니까? 22절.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사로잡혀 간다는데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하는지 알지 못하라. 성령이 지금 매여서 가긴 가. 성령이 지시하고 성령이 사로잡혀서 움직여. 그냥 그러면 결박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지. 또 무슨 일을 당할지는 성령이 알려주지 않았어. 그게 점치는 거거든. 그런 의미의 삶이에요. 또 성령이 각성에 대하여 내게 전하기를 결박한 환난이 기다리는데 그 구체적인 내용까지는 알려주지 않았지만 그는 따라간다는 거죠. 이게 순종의 모습인 거예요.
성령에 매여 오직 성령이라는 표현을 통하여 그가 성령의 지시를 민감하게 반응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알 수 있어요. 여러분, 잠 푹 자고요. 먹을 실컷 먹고 노곤한 상태에 있는 사람은 이 성령의 소리 듣기 사실은 좀 힘들어요. 머리가 몽롱하거든요. 그래서 추운 지역에 있는 사람들이 더운 지역에 있는 사람보다 훨씬 똑똑해요. 머리는요, 너무 더운 상태, 열이 많은 상태를 더 감당이 못해요. 뇌라는 것은. Brain은. 그래서 러시아 쪽에서 제일 먼저 무공해상이나 핵 이런 게 다 먼저 나오는 거죠. 사실 미국도 좀 위쪽에 따지고 그렇다면 다 추운 쪽에 좀 가까이 있는 지역들이 많이 있잖아요. 알래스카도 있고. 그렇습니다. 북부 유럽 대부분이 좀 시원한 지역, 추운 지역에 가까워요. 성령의 인도에 따라 살기 위해서는 우리를 머리를 시원하게 할 필요성이 있다 라는 거예요. 잠을 잘 자려면, 사람이 건강하려면 발은 따뜻하게, 머리는 시원하게라는 표현이 있어요. 그리고 그 말은 결국 공부하는 사람의 지혜에도 그것이 포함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그의 사명은 뭐냐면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이었다. 근데 증언하는 일을 어떻게? 마치는 거라는 표현을 써요. 피니시라는 단어를 영어로 쓰고 있더라고요. 24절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피니시 하기 위해서는 나의 생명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간주하지 않겠다는 얘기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인류의 죄 문제 해결해 주시고자 구원자로 이 땅에 보내주신 것을 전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께서 인류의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이 땅에 보내주셨다는 거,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이에요. 은혜의 복음의 핵심이에요. 정수예요. 이것을 전하는 게 그의 사명이었다는 거죠. 그러면서 이 땅에 보내신 유일한 분이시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는 확신, 그 사실, 그것을 전하는 거죠. 말씀을 맺습니다. 오늘 한 전도자, 평생 동안 예수 그리스도께 받은 사명을 전하고자 눈물과 겸손과 인내로 쉬지 않고 달려갔습니다. 복음 전도에 유익하기만 하면 장소 불문하고 갔고요. 대상 불문하지 않고 전했고요. 또 그들을 가르치는데 밤낮도 사실은 불문했어요. 이는 달려갈 길과 사명에 대한 분명한 확신이 그에게 있었기 때문이죠.
그가 달려간 길은 성령님께서 인도하신 길이었습니다. 우리도 이와 같이 성령님을 의지하며 함께 우리에게 주어진 길을 성실히 달려갈 수 있길 바랍니다. 그가 달려가는 길은 24절 내용이죠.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24절 시작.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면 나의 생명조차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그런 생명조차 귀하게 여기지 않고, 즉 생명과 맞바꾸고도 남을 정도의 열정이 사명감에 붙잡힌 바 된 사람이었어요. 그것에 공급받기 위해서 그것이 조금 흐트러지려고 하면 몸의 괴로움은 피곤함은 뒤로 젖히더라도 그는 하나님과 관계를 우선시하기 위해서 걸어감을 먼저 선택했다는 거예요. 저는 그런다 그것은 걸어가는 것도 그의 목표, 하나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목표를 위해서 달려가는 거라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전하고 있는 겁니다. 사명을 항상 품고 달려간 길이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분명 목표, 사명이 있나요? 여러분의 사명이 여러분이 살아가야 될 이유입니다. 또 살게 할 힘인 것이죠. 여러분의 사명이 사도 바울을 살게 하고 달려가게 했던 것처럼 여러분도 성령님과 긴밀한 교제를 통하여 사명을 구체화시킬 수 있기 바랍니다. 아직 아무것도 없나요? 여러분 사명을 달라고 오늘 기도해야 되고요. 또한 사명에 붙잡히며 달려갈 수 있도록, 그 길에서 엇나가지 않도록 성령님이 구체적으로 우리 방향을 지시해주고 인도해달라고 해야 될 것입니다. 또한 그러면서 우리가 달려가는 방법은 겸손과 눈물과 인내의 삶이 되어야 함을 오늘 사도 바울의 걸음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 말씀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사도 바울이